예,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우리 사 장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예, 봉독합니다. 형제 여러분, 이제 나는 여러분에게 몇 마디 더 부탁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도록 가르쳤습니다. 여러분이 우리에게 배운 대로 살고 있다는 것을 알지만 예수 예수 안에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아멘. 제가 지난번에 소설 많이 읽었다고 자랑했는데 아무도 놀라지 않았고요. 예, 이번에 제가 또 많이 읽은 책이 역사에 관련된 책 제가 많이 읽었습니다. 그 일제강점기에 일본은 우리나라 노동력을 착취하기 위해서 도시마다 방직 공장을 세웠습니다. 서울, 인천, 전주, 광주, 대구, 부산, 평양, 함흥, 청진, 뭐 하여튼간 굵직한 도시는 방직 공장을 세웠어요. 어, 이 방직 공장은 노동 집약적 산업이라고 해서 많은 수의 노동자가 필요하고 또 단순 노동력입니다. 또 값싼 노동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공장을 많이, 방직 공장을 많이 세웠어요. 아, 이것을 요즘 뭐 뉴라이트 뭐 이런 분들이 일본이 우리나라 발전에 기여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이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불성설이죠. 단적인 예로 일본에 있는 방직 공장 여성 노동자 임금과 우리 광주 임동의 방직 공장이 있었죠. 그 방직 공장의 여성 노동자 임금의 차이가 열 배에서 열다섯 배 났습니다. 그 당시에 신문기사 그리고 조선총독부가 조사했던 임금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적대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일본 사람의 장점이 있습니다. 일본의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건 받아들여야 되죠. 그러나 역사를 왜곡하고 한국을 비하하고 일본을 미화하고 이런 것은 절대 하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섬유 산업으로 일본에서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가네보 방적이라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일제 일본 강점기에 한국에 진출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동대문에 첫 공장을 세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장을 세운 것이 광주예요. 그 임동의 방직 공장이죠. 나중에 대한방직이 되죠.
어, 그리고 이 회사는 세 번째 영등포에다가 세우고, 그 다음에 철원, 평야, 평안, 평양에, 그리고 전주에도 어, 공장을 세웁니다. 어, 제가 재밌는 사실, 제가 전주에 있다 왔잖아요. 지금 전주의 방직 공장 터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광주의 그 일신방직 그 터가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게 서로 공통점이 있어요. 요거 재미있게 제가 얘기할 게 있는데 새벽에 이게 얘기가 오늘 주제하고 안 맞아서 넘어가고, 이 가네보라는 회사가 아, 조선에 방직 공장을 세우고 만주에도 세우고 중국 본토에도 세웠어요. 그런데 일본이 패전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그 모든 공장들, 그 모든 자산들 다 상실했죠. 그리고 이제 일본으로 돌아갔는데 부도가 났겠죠. 그런데 기사회생합니다. 왜 기사회생하냐? 육이오 전쟁 때문에 기사회생해서 어, 다시 회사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부터는 이제 이 섬유 산업이 하락세를 겪는데, 이때 이 회사는 산업 다각화를 해요. 화학섬유, 합성섬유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이의 부흥기를 맞죠. 이 역할을 했던 회장이 있어요. 그 사람이 미타니 야스토라는 회장입니다. 이 사람은 평사원으로 입사해서 그룹 회장이 된 정말 입지지, 입지전적인 인물입니다. 근데 이 미타니 회장이 기독교인입니다. 어, 결혼한 후에 에, 아내가 전도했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에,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말했다 그래요. 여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세요. 출세요? 그건 안 해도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다가 회사에서 목이 잘리면 가감히 그만두세요. 그러면 나하고 둘이 전도하러 다니면 돼요. 이 미타미 아내는 이렇게 말했고, 이 미타미는 아내가 출세 안 해도 돼요. 이 말이 너무나 좋았대요. 그래서 다른 부인들은 다 출세하라고 난리인데 출세 안 해도 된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살면 된다. 이 말이 너무나도 어, 편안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 미타미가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이 말씀에 이 미타미가 감동해요. 그리고 이 미타미가 이 말씀을 좌우명으로 삼아요. 그래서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합니다.
이 미타미는 회사에서 성실함을 인정받아서 승진합니다. 그러다 나중에 인사부장이 됩니다. 그런데 인사부장이 됐을 때 첫 번째 문제가 옵니다. 이 인사부장이 하는 일 중에 신사참배를 주관하는 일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도 신사참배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타미는 기독교 내가 신앙인인데 신사참배 하면 안 된다 생각하고 사표를 냅니다. 도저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표를 낸 거죠. 그런데 그의 성실함을 이 회사가 인정하고 어, 미타미의 사표를 수리하지 않습니다. 대신 다른 부서로 옮겨줍니다. 사십오 년 동안 회사를 재직하는 동안에 미타미는 세 번에 걸쳐서 좌천을 당하거나 전출을 당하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미타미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자 하는 이 믿음으로 이겨냈고 결국 어, 최고 씨이오 자리에 오르게 되었고, 그때 이 섬유산업이 하락세를 걷고 있는 때였고, 어, 미타미가 생각하는 것은 뭐였냐면 이 병원에서 수술용 실과 같은 부가가치가 높은 특수섬유 개발하고 또 그 당시에 이제 나일론이라는 이제 화학섬유 이런 것들을 어, 새롭게 해서 어, 이 회사를 제이의 부흥기에 올랐고, 그래서 이 가테보라는 이 회사가 전성기 때 회장 자리에서 물러납니다. 은퇴 후에 아, 더 바쁜 삶을 삽니다. 일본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복음 전도 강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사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일본 사람들 중에도 웬만한 우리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믿음이 좋은 이런 모범적인 신앙인이 있습니다. 이분의 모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자. 오늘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세운 교회입니다. 물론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 데살로니가에서 교회를 세울 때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헬라인들 또 귀부인들이 어, 바울을 막 따랐어요. 그러니까 어, 얼마나 신났겠어요. 예. 그때 유대인들이 시기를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시장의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소동을 일으키고 이 바울이 야손의 집에 묵고 있었는데 갑자기 습격을 해서 잡으려고 했죠. 다행히 바울이 그 당시에 없었고 대신 야손이 잡혀가서 곤초를 당하죠.
아무튼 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고 그 험악한 분위기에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 세워졌고 그 교인들은 아주 순수하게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일 장부터 보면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하나님 앞에 기억한다. 이거 칭찬입니다, 여러분. 예. 정말 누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했다는 겁니다. 또 너희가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굉장한 칭찬이죠. 그리고 어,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다. 칭찬의 연속입니다. 그렇게 칭찬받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는데요. 오늘 사도 바울은 일 절에서도 칭찬합니다. 형제 여러분, 이제 나는 여러분에게 몇 마디 더 부탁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도록 가르쳤습니다. 여러분이 우리에게 배운 대로 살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한 번 더 부탁합니다. 주 예수님 안에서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어떻게 살아가라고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처럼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그냥 읽으면 됩니다. 그냥 이해되기 쉬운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쉬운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쉽지가 않은 것이 문제죠. 이 데살로니가서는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른 성경, 어려운 성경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고 우리가 변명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데살로니가서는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변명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한번 얼마나 쉬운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성적인 모든 죄를 피하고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자기의 아내를 거룩하고 존귀한 마음으로 사랑하십시오. 육체의 정욕에 따라 여러분의 몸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나 짓는 죄입니다. 이런 죄를 지어서 여러분의 형제를 속이거나 그에게 해를 입히지 않도록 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그런 사람을 반드시 벌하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에도 여러분에게 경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으며 우리가 죄 가운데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해하지 못하고 없으시죠? 예. 그런데 여러분 사 절 보세요. 자기의 아내를 거룩하고 존귀한 마음으로 사랑하십시오. 너무 당연한 말이고 너무 쉬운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천하며 사는 남자가 얼마나 될까요? 혹시 내 남편이 이렇게 잘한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왜 한 명도 안 드세요? 난 서너 명은 들 줄 알았는데. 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왜냐? 그것이 믿음의 삶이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당신의 사람으로, 당신의 백성으로 부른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았던 사도 바울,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그렇게 작은 일상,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쭉 나열하고 있는데 그 중에 에녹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습니다. 에녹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았습니다. 에녹이 몇 살 살았냐 하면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살았느냐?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그러니까 에녹의 특징은 두 가지입니다. 에녹은요, 뭔가 특별한 삶을 산 게 아니에요. 뭔가 아주 놀라운 업적을 세운 사람이 아닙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에 이 구절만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저 애가 셋이나 됩니다. <laughs> 예, 자녀를 낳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처럼 자녀를 낳고 살았어요. 예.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 그러니까 두 번째, 에녹의 특징은 나이가 몇 살이었다고요? 삼백육십오 세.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는 몇 살이에요? 구백육십구 세. 그거에 비하면 오래 못 살았지만 뭔가 삼백육십오? 일 년이 며칠이에요? 삼백육십오 일. 그러니까 아마 매일매일 정말 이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는 뭐 그런 상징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아무튼 에녹에게는 어떤 특별한 것이 없어요. 내세울 만한 업적이 없어요. 그래도 에녹이 하나님께서 최고의 상급을 받았어요. 죽음을 겪지 않고 하늘나라로 가는 최고의 상급을 받았어요. 그 이유는 뭐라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야, 너 정말 나처럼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돼. 정말 목숨을 걸고 선교사의 삶을 살아야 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내가 보니 너희들 지금까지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네. 너무 잘했어. 근데 앞으로도 핍박이 심할 것 같아. 힘든 일이 많을 것 같아. 그래도 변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말씀 그대로 이해하신 대로 믿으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 사람에게 주어지는 약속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뭐 이런 게 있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쉽게 생각하시고 이 말씀에서 더 첨가하지도 마시고 이 말씀에서 뭐 하나 빼지도 마시고 그냥 말씀 그대로 믿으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주님은 하늘로부터 내려오셔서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리는 가운데 큰 소리로 호령하실 것입니다. 그때 그리스도를 믿다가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있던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져 하늘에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런 말로 서로 위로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 순간에 벌어질 장면을 아주 간략하면서도 굉장히 선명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호령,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그러니까 이런 일련의 신호들과 함께 계시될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호령이라고 하는 것은 큰 소리로 외치는 명령이라 이런 뜻입니다. 군대에서 군대 지휘관이 돌격 앞으로, 뭐 총, 뭐 이제 사격 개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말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내용의 호령이 될지는 모르지만, 아, 주님의 재림을 알리는 호령이 터져 나오면 천사들이 예, 따라와서 복창을 하게 된다. 따라, 예를 들어서, 어, 대장이 돌격 앞으로 하면 그 옆에 분대장들이 돌격 앞으로 이렇게 복창 따라한다는, 따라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천사도 그렇게 할 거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 천지를 진동시키는 나팔 소리도 함께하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는 어마어마한 광경이 펼쳐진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죽었던 자들이 부활하게 되고 그때까지 살아있던 성도들과 함께 공중으로 올라간다. 일명 이게 유명한 말로 두 글자로 뭐라 그래요? 휴거, 그렇죠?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게 된다. 그래서 영생의 천국으로 들어가게 된다. 이런 말씀이죠. 성경 말씀은 여기서도 어, 성도가 천국에서 어떻게 생활하냐 이런 구체적인 언급은 없어요. 그 대신 강조하는 내용이 뭐냐면 어, 항상 주님과 함께 있다. 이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천국은 한마디로 뭐냐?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곳이다. 이런 말입니다. 예. 그것이 바로 천국이고, 그래서 행복하고, 그래서 최고로 좋은 곳이다. 이런 뜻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국에는 뭐 열두 진주문이 있고 황금길이 깔려 있고 생명수가 흐르는 생명나무가 열려 있고 뭐 이렇게 쭉 설명을 하는데, 요한계시록에서도 천국이 그토록 좋은 곳인데 그 좋은 이유가 뭐라고요? 그곳엔 누가 있어요? 항상 주님이 함께 있는 곳이다. 그래서 좋은 곳이죠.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면서 이러한 천국의 소망으로 서로서로 위로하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우리가 다 생명의 부활로 깨어나고 그 주님과 영원히 천국에서 살게 될 것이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때까지 인내하고 우리 신앙생활 잘하자. 이렇게 서로 서로 위로하라고 신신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작은 교회, 그러나 나름대로 신앙에 대한 열심과 형제사랑이 넘치고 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더욱더 성숙하고 더욱더 튼튼한 교회로 자라나가기 위해서 이 부활신앙에 대한 소망과 확신과 위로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광산교회의 복된 미래를 함께 누리고자 한다면 우리들 역시 이 부활신앙 하나만큼은 확실히 소유하고 우리가 성도 여러분들이 서로 위로하고 또 서로 연합하는 그렇게 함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속히 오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 네 마디 주님의 약속을 믿고 있는 자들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로 친히 하늘을 쫓아 강림하실 그날에 반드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고 이제 영원토록 항상 주님과 함께 있을 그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로 넘쳐나는 교회, 부활 소망 안에서 재림을 예비하며 이 부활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며 서로서로 위로하고 서로서로 격려함으로 정말 교회를 더욱더 튼튼하게 세워나가는 우리 광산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타니 회장이 출세보다 주님을 우선시한 것처럼 저희도 세상의 평가보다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환난 중에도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 광산교회 성도님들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간절한 기도 제목이 하늘에 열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주님의 호령과 나팔소리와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소망을 굳게 붙들게 하시고 이 소망으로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